大家好, 안녕하세요. 최신개정 HSK 4급 한권으로 끝내기 서희주 강사입니다. 오늘은 네 번째 시간 조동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저랑은 조동사의 위치에 대해서 한번 배워보도록 할 건데, 일단 조동사라는 건 교재 속에 보시면 정리가 되어 있어요. 쭉 한번 보신 후에 위치 공부해 주시는 게 조금 더 편하실 수도 있어요. 조동사라고 하면 대표적으로 저희가 뭐뭐 하고 싶다라고 하는 想 이런 글자들이 있죠. 그쵸? 뭐 会 할 수 있다라든지 그런 조동사를 가지고 그 위치가 어딘지 살펴볼 건데, 지금 보시는 부사, 조동사, 개사구 이 세트 있죠. 3종 세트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돼요. 앞으로 저희가 부사랑 개사구도 볼 거기 때문에 지금은 살짝 맛보기로만 알아주시면 되고, 부사, 조동사, 개사구 요거 앞에 글자만 따서 부조개 이렇게 해서 계속 반복적으로 쭉 나올 거니까 외워주시면 되겠죠. 그랬을 때 이 품사들이 쭉 묶여서 어디에 들어갈 거냐면 바로 주어와 술어 사이인 부사어 자리에다가 넣어준다라고 보시면 돼요. 주어, 술어 사이가 바로 부사어의 자리죠. 그쵸? 이 부사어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조동사 같은 경우는. 그럼 저희가 이렇게 보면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예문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지금 会라는 글자가 나왔어요. 뭐뭐 할 수 있다라는 조동사고 이 会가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그걸 지금 보시면 돼요. 일단은 하얀색 부분이 문장의 뼈대라고 보시면 되고요. 我打电话 나는 전화를 한다. 그쵸? 기본 성분, 문장 성분으로 이루어진 뼈대가 되겠죠. 나는 전화를 한다. 이 사이에 지금 이 부분이 뭐예요? 부사어의 자리가 되는 거죠. 주어, 술어 사이. 그 안에 지금 조동사가 들어가서 전화를 하긴 하는데 할 것이다, 할 수 있다, 그쵸? 할 것이다 라는 会가 되는 거겠죠? 한번 볼게요. 我会给你打电话. 나는 당신에게 전화를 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되고, 그때 어떻게 되죠? 조동사 뒤에 지금 개사, 그쵸? 개사구라고 하는 거는 구라는 거 자체가 단어와 단어가 만나서 덩어리를 이룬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개사는 절대로 혼자 나오지 않고 명사나 대명사랑 함께 묶어서 개사구로 출현을 하게 되고, 그 순서는 어떻게 돼요? 부조개. 지금 부사는 없으니까, 그쵸? 조동사, 개사구 순서대로 쭉 붙여주시면 되는 거겠죠. 그 다음 또 볼게요. 이번에도 일단은 기본 뼈대 먼저 살펴볼게요.
我们打扫房间.打扫 하면 청소를 하다, 그쵸? 房间 방을 청소를 한다라는 큰 뼈대 안에 지금 주어 술어 사이에 都要, 그쵸? 이게 들어갔어요. 여기서 조동사는 要가 될 거고 이번엔 都라는 부사와 함께 출연을 했네요. 그랬을 때 순서 어떻게 돼요? 부족에, 그쵸? 부사, 조동사 순서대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모두 방을 청소해야 한다. 중간에다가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는 거죠. 주어, 술어 사이. 그 다음 마지막 문장 应该 같은 경우는 마땅히 뭐뭐 해야만 합니다 라는 조동사가 되겠죠. 마찬가지로 위치는 그쵸, 뼈대 사이, 기본 뼈대 사이인 부사어 자리에 넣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你抽烟, 당신 담배를 피운다. 그쵸? 그랬을 때 주어 술어 사이에 부사어 이 위치에다가 누굴 넣어줘요? 부조개. 그쵸? 세 가지가 동사 다 같이 출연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해요? 부족의 순서대로 넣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不应该在家 어떻게 되나요? 부사, 조동사, 그리고 개사구 순서 되셨나요? 계속 지금 반복해서 부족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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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모르셔도 괜찮아요. 계속 나올 거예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래서 지금 오늘 저희가 살펴본 건 조동사의 위치가 되겠고요. 지금 강의를 다 보신 후에는 조동사의 종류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그리고 예외적인 특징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봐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은 여기까지 해볼게요. 수고하셨습니다.